현재 시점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지루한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1%대 하락세를 기록을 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밀리는 흐름이 아니라 바닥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실제로 호가창상으로 보면은 매수단의 대기 물량 엄청 많죠. 매도단에 어때요? 매도단에 매도 물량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팔려는 사람은 없고 살려는 사람은 엄청나게 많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싼 값에 살려고 지금 다 저렴한 가격에 걸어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현재 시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12월 중순 상승하고 나서 조정 보여주고 난 이후에 하방 경직성 확보하고 현재 횡보하면서 단순하게 눈치 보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저희 채널상으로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일단 주말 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메이저 코인들이 힘을 못 쓴다. 단순하게 눈치 보는 흐름이 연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다가오는 1월 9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주식시장 다시 활성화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거시적 경제 지표들이 너무나도 좋거든요. 일례로 국채금리 한번 보여드려보면은 현재 시점 3.5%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긍정적인 수치냐면요. 자, 이전에 작년에요. 4.2%대까지 갔다가 3.4%대까지 하락했죠. 그렇다면 공부 열심히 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국채금리의 하락의 원인은 기본적인 물가 지표가 잡히면서 이런 부분들이 투자시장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했고, 특히나 12월 초순부터 12월 중순까지 국채금리가 최저점을 찍은 바가 있었죠. 이 당시에 코인 시장 어땠습니까? 비트코인으로 설명드려보면은 기존에 2200만원대 초반에서 자리 지켜주다가 한순간에 2400만원까지도 상승을 했거든요. 그렇다면 투자 시장에서는요, 항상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지금 국채금리가 꺾이고 있는 징조 자체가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상승하기 위한, 상승으로 전환되기 위한 경제 지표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 그렇다고 했을 때 비트코인 하방 경직성 지켜주면서 횡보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이렇게 자리 지켜주다가 그냥 갑자기 올라가 버립니다. 이전처럼. 여기에 더불어서 현재 시점 1월 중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페드워치 어떻습니까? 이전에 56%대까지도 떨어졌다가 노동지표 발표되고 나서 75.7%까지 급등을 했어요. 다가오는 2월 달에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 25bp로 완화를 할 확률이 현재 75%다라는 겁니다. 지난 12월 달에 50bp 인상을 했는데 이번에 25bp 인상을 하게 되면은 한마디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추가적인 인상 시기를 빠르게 종료하는 그런 타이밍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해당 부분은 투자 시장에 엄청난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부분들 부각되면 한순간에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현재 시점에서도 벌써부터 끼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항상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강조드렸던 게 뭐예요? 무조건적으로 two track 전략 하셔라. 지금 어떤 한 종목에다가 몰빵 절대 안 된다. 메이저 코인 50%, 알트코인 50%로서 메이저 코인은 스윙으로 수익 내시고 알트코인으로는 단타로서 수익 내셔라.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지금 시장 자체가 알트코인으로 단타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시장이에요. 지금 현재 시점 코인 시장 자체가 극단적 공포 단계에 접어들었거든요. 그렇다고 했을 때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좋아진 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들이 지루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나머지 알트코인들 위주로 현재 수익 내기가 너무나 좋은 단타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라도 무조건적으로 two track 전략 하셔야 되는 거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정보방 통해서 도움 드릴 거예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고, 저희는 선물 매매 같은 거 절대 안 합니다. 무조건 업비트 상장 코인들 안전한 현물로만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돼요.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간혹 가다가 정보방 입장만 신청해 주시고 막상 입장은 안 하시면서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에 대해서 분명 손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걱정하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요, 악재가 있을 때는 현금 비중 보유하셔라 말씀드리고요. 호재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끼로 장작을 패려면요, 무조건 과감하고 확실하게 패셔야 됩니다. 무섭다고 머뭇거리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저하시면요, 오히려 본인만 크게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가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나올 때, 어리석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들이 수익 봤다는 얘기 듣고 부러움에 조급함에 욕심들로 인해서 고점에서 풀매수 때려버리시죠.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은요, 항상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여기에 더불어 악재 이슈, 호재 이슈 전부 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는 무조건 10원도 아낄 줄 아셔야 됩니다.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정확한 계획을 잡고 하나씩 하나씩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리면요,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선물 매매에 대해서 운영하지도 않고 추천하지도 않고 권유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선물 매매라는 거 특성을 살펴봤을 때 9번 수익 봐도요, 한 번 손해보면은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냥 전재산 다 청산 당해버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리스크 관리하셔라. 이런 것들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선물 매매를 운영을 하겠습니까? 저희는 절대로 선물 매매 하지도 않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숙련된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요, 절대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운영드리고 있는 정보방은요, 어떤 종목 진입 시점의 이유나 아니면 차트 그리고 호가창을 보는 이유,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안전성이란 것들을 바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더해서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정보방에다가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나서 영상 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 측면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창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그냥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지 않고 굳이 입장하기 귀찮다? 괜찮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이 지속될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평생토록 브리핑 드릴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저희 채널 영상 보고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영상 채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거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아니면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매도를 못하셔서 항상 수익을 못 보시고, 아니면 본전에 나오거나 결국에 손해보고 나오거나 결국에 이런 식으로 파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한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많이 챙겨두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라는 것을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순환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수익 실현 자체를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장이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저희 코인 채널이 코인 선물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선물 운영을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추천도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안전한 코인들로서 단타 종목방으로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목적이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다가 딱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운영하지도 추천드리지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물린 종목들, 보유 종목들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정리하셔가지고 새로운 투자금으로 새로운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보유 종목들 진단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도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을게요. 구독, 좋아요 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